근데 어떡하나 이거 그 사이에 두 번은 찍었는데.
아, 두 번 찍으셨어요?
네.
네 컷을 준비를 했거든요.
아, 그 다섯 개. 다 똑같던데? 어쨌든 예, 준비하셨으니까. 네, 알겠습니다.
찍으러 가보실까요?
Let's go.
어, 커피 저요.
똑같이?
네.
알았어요. 미치겠다. 아, yes. 알아요, 저도. 안다고.
오, 귀여워.
다 이렇게 하고 있다고. 다섯 개 후딱 찍었지롱. 나랑 인생 네컷 찍는데 어땠어? 함께 해줘서 고맙고. 안녕.